오늘은 붉은 용, 중국, 압제, 공포, 박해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먼저 성경 말씀 하나를 인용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삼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면류관이 있는데, 하늘에 큰 붉은 용이 나타났는데 머리가 하나가 아니라 머리가 일곱이나 되고 뿔이 둘이 아니라 뿔이 열이 되는 아주 괴상망측한 그런 그 붉은, 아주 큰 붉은 용을 여기에 지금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붉은 용은 성경의 용, 옛, 뱀, 마귀, 사탄이라는 요한계시록의 다른 말씀 보면 사탄을 여기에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 사탄의 모습이 머리가 일곱, 뿔이 열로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의 머리가 일곱, 뿔이 열, 일곱 머리 열 뿔 짐승은 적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또 적 그리스도가 이끄는 열 나라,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을 아주 박해하는, 아주 무섭게 역사상 그렇게 잔인하게 혹독하게 박해한 적이 없는 그런 정치 권력 혹은 그 수반인 적그리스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머리가 일곱 뿔이 열이라고 했을 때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을 무섭게 박해하는 정치 권력을 말을 합니다. 근데 여기 붉은 용이라고 했습니다. 붉은 용은 사탄입니다. 자, 붉은 용 중국이라고 했을 때 중국 자체가 사탄이라고 말하는 것보다는 사탄이 배후에서 교회를, 기독교를 아주 박해하는 그런 세력으로 있어서 바로 이 교회를 박해하는 그 중국의 배후에 사탄이 있음을 말하는 그런 표현으로 제가 붉은 용 중국이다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또 뭐 중국 사람들은 용을 좋아하니까 붉은 용, 또 게다가 이 용인데 붉은 용입니다.
이 중국 어, 그 오성 홍기인데, 그 홍, 붉은 그 깃발인데, 여기 아주 뭐 잘 맞습니다. 붉은 용, 용도 좋아하고 뭐 아주 색깔도 뭐 붉고, 붉은 용 중국. 중국 자체가 사탄은 아니지만은 사탄이 그 배후에서 이 중국의 부패하고 악한 정권을 통해서 기독교를 박해하는, 또 중국 인민들을 박해하는 그런 것들을 어, 표현할 때 제가 붉은 용 어, 중국이라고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South China Morning Post라고 하는 신문, 홍콩에 있는 신문입니다. 유명한 신문입니다. 지난해 십일월 달에 이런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중국 장시성에 <clears throat> 여러분이 보시는 이 중국 지도에 <clears throat> 그 고동색으로 표현된 부분입니다. 얼마나 큰지 남한보다 더 큽니다. 장시성에 그 별, 노란 별이 유관주입니다. <clears throat> 그냥 제가 이렇게 별로 표현을 했습니다. 유관주에서 일어난 일을 보도한 것입니다. 그 유관주에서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벽에 이제 예수님의 이런 사진을, 그림을 이제 그 걸어놓기도 하고, 또 십자가를 걸어놓기도 하고, 뭐 성경 구절들을 이렇게 적어서 걸어놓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다 떼라. 그리고 거기에 대신 시진핑, 여러분 보시는 이 시진핑의 사진으로 바꿔라. 그런 명령을 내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자리 바로 거기에다가 시진핑을 올려놓으라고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공산당이 선전 뭐들 하지 않습니까? 거기 선전의 일환입니다. 뭘 하고 있는가 하면 종교의 신자들, 기독교인들을 공산당의 신자들로 바꾸라 하는 이, 이 정책을 지금 이렇게 에, 그 실제로 옮기는 것입니다. 기독교 신자들을 더 이상 예수의, 예수를 믿는 신자들이 아니라 공산당을 믿는 신자들로 바꾸라. 이렇게 지금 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중국 장시성의 유관주는 인구의 십 퍼센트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중국 공산당 관리가 이 기독교인들의 집에 방문을 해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개인적인 뭐 성화, 성구, 뭐 십자가 이런 종교적인 전시 상징물들을 다 떼고 시진핑의 이 큰 사진, 이 포스터로 다 바꿔 붙여라 이렇게 교체하라고 명령을 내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방에 있는 육백 개 이상의 그리스도인 상징물들, 물들을 다 치워버리고 사백오십삼 개의 시진핑의 초상화를 거기에 걸어놓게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랬는가 하면 그 지역이 가난한 지역인데 그 가난을 경감시키기 위한 정부의 노력의 일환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사진에 보이는 이 중국인들은 가정교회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분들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한눈에 봐도 매우 가난에 찌들고 지쳐있는 모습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옛날 우리 오십 년, 육십 년대 그때의 한국의 또 한국의 교인들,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여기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 중국의 공산당은 한 가족의 믿음, 신앙이 바로 그들의 재정적인 어려움의 원인이라고 믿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이 그들을 가난하게 만들었다 이렇게 본다고 하는 것입니다. 공산당의 믿음입니다. 마을의 각 가정에 붙여있는 그 시진핑 포스터는 공산당이 가지고 있는 바람을 보여주는데, 즉 주민들이 도움을 받기 위해서 그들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대신에 그들의 정치적인 지도자 시진핑을 바라보도록 그렇게 그, 이, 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대신에, 구세주 대신에 시진핑을 바로 그 구세주의 자리에 올려놓도록 하려고 하는 것이 공산당의 마음이고 계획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진핑은 그러니까 옛날 로마 제국 시대 때 로마 제국의 황제들이 신이라 칭하고 그에게 경배할 것을 요구했는데 시진핑은 거의 지금 그 위치에 올라가 있는 것입니다. 이 중국 공산당이 이렇게 말을 한다고 합니다. 가난한 많은 가정이 병든 가족 때문에 가난해진다. 가족의 누군가가 병들면 가난해진다고 하는 겁니다. 어떤 이들은 그들의 질병을 고침받으려고 예수를 믿는다. 네, 예수님은 병을 고쳐주시기 때문에 또 실제로 여기에 가정교회에서도 병고침의 역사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다고 하는 그런 보도를 우리가, 보고를 우리가 봤습니다.
공산당 그걸 믿질 않죠. 그래서 이 공산당은 우리는 그들에게, 이 기독교인들에게 몸이 병, 당신들의 몸이 병드는 것은 신체적인 것이고 당신들을 참으로 도울 수 있는 사람들은 예수가 아니라 공산당이고 시진핑 주석이라 이렇게 말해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공산당이 시진핑 주석이 뭘 해줍니까? 뭐 아주 특별히 좋은 약을 갖다가 이들에게 뭐 제공을 합니까? 뭘 합니까? 하지도 않으면서, 하지도 못하면서 이들이 다른 데 의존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께 저들이 치유를 간구하고 이런 것도 못하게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유관지방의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종교적인 그 상징물들을 거두지 않으면, 옮겨버리지 않으면, 그리고 대신 거기다가 시진핑 사진 붙여놓지 않으면 정부의 도움을 받을 수 없다. 이렇게 공산당 관리로부터 협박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그 소식은, 이런 이제 조치는 언제 이루어졌는가 하면 중국 공산당이 전국 회의를 열고 그 모일 때 그냥 수많은 사람들이 뭐 거대한 그런 그 이 홀에 모여서 어 대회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한 바로 그걸 말합니다. 그 회의에서 시진핑이 당의 힘, 당력을 강화하고 자신의 정치 철학을 헌법, 중국 헌법에 써넣는 역사적인 조치를 통과시킨 후에 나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대회를 열고 거기에서 당의 힘을 강화시키고 또 시진핑의 정치 철학을 공산당 헌법에 써넣는 그런 조치를 하고 난 다음에, 그런 역사적인 조치를 하고 난 다음에 바로 어, 유관지방에 일어난 일들을 어, 시작했다고 하는 겁니다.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는 보도하기를 시진핑은 어떤 자인가 하면은 중국인의 가정에 자신의 초상화를 붙이는 것을 통해서 개인 숭배를 발전시켰던 모택동. 네, 모택동이 전에 그랬죠. 중국인 각 가정에 자신의 초상화를 붙여라. 그렇게 해서 모택동을 개인 숭배하도록 그렇게 했는데, 그런 모택동 이후에 <clears throat> 가장 강력한 지도자다 이렇게 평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모택동 이후에 지금 가장 강력한 시진핑이 이제 동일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모택동처럼 자신의 사진을 이제 각 가정에 붙이라고 하고 자기를 숭배하도록 지금 만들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중국은 지금 이 자유와 관련해서 점점 더 악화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중국 사회의 민초들을, 일반 백성들을 제어하기 위한 시진핑의 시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시진핑은 국가 권력을 궁극적인 힘으로 주장하고 국가 권력을 위협하는 사회운동, 거기엔 물론 기독교가 포함이 되죠. 네, 국가, 왜냐하면은, 에, 기독교인들이 더 많아지게 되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모시게 되고 공산당의 그 이 정책이나 이념을 따르지 않고 이 성경의 말씀과 이념을 따라, 즉 공산당의 <clears throat> 압제 또 통제, 공포 이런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의 자유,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를 그렇게 또 원하기 때문에 이런 사회운동을 국가 권력을 위협하는 것으로 그렇게 간주하고, 어, 전에도 중국인 지도자들이 그렇게 했는데 이런 사회운동을 제어하고 통제하고 했는데 이 시진핑이 바로 그 전통을 계속 이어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그들의 집에서 <clears throat> 종교적인 전시물을 거두도록 명령을 받기 전에 먼저 유관지방의 교회들은 그들의 십자가를 내리도록 명령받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당 위에 있는 십자가를 내리도록 그렇게 국가가 이 공산당이 명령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최근에는 절강성 전역과 기독교인들이 사는 여러 지역의 교회들이 정부의 규제를 따라서 십자가를 다 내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이 중국 전역에 광범위한 기독교 박해가 자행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구월 중국은 종교적 집회와 가르침과 건물에 대해서 아주 꽉 잡아먹는 규제들을 통과시켰다고 하는 것입니다. 종교적인 이런 집회, 뭐 예배를 말하겠죠. 또 그 성경의 그 가르침, 교회에서 가르치는 가르침, 교회 건물, 이 모든 것을 아주 꽉 묶는 규제들을 통과시켰다. 중국의 기독교 박해가 아주 심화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아주 심화가 되고 있습니다. 이 규제들은 이천십팔 년 이월이 되어야, 이월이니까 지금이네요. 공식적으로 발효가 되지만 어떤 지방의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그들의 활동에 대해 강력한 탄압을 받고 있다. 이것은 삼 개월 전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 그 나온 기사이기 때문에. 그런데 벌써 그때 기준으로 삼 개월 있어야 공식적으로 이런 규제가 발효가 되는데 그때부터 이미 강력한 탄압을 받고 있다. 경찰이 한 가정교회 지도자와 공원에서 노래 부르던 세 살짜리 아이를 구속했다.
이런 가정교회를 인도하는 분들이 여자들이 많다고 그래요. 중국에는 남자들이 영적 지도자가 적으니까. 그러니까 여자겠죠. 공원에서 이제 노래 부르면서 전도하고 또 그 세 살짜리 아이도 뭐 알겠습니까? 그저 노래 부르니까 거기에 맞춰 춤추고 뭐 그랬겠죠. 그런데 이, 이 전도하던 노래하던 이 가정교회 지도자를 그리고 그 세 살짜리 그 아들이겠죠. 네. 구속을 아주 그냥 감옥에 가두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지금 이 중국의 모습입니다. 압제, 공포, 박해, 이 중국의 진면목, 중국의 이 실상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합니다. 중국의 공산당은 이처럼 뭐 어떤 규제하고 법, 법률로 이렇게 규제하고 이것뿐 아니라 공산당의 사회주의적인 가치관과 공산당의 가치관과 종교적인 가르침, 기독교 혹은 뭐 이런 종교들이 가지고 있는 가르침을 조화시키는 것을 통해 공산당의 이런 가르침과 가치관과 또 이 그 종교적인 뭐 기독교의 가르침을 조화를 시키는 것을 통해 종교를 지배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물과 기름이죠. 이걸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회주의를 섬기는 종교, 이런 슬로건이 있는데요. 중국에는. 그러니까 기독교도 사회주의를 섬겨야 한다. 공산주의를 섬, 공산주의자들이 돼야 한다. 공산당을 섬겨라. 이 기독교의 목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제 내가 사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그리스도니, 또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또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매 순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화목제물로서 드려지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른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게 하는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인데 그것을 사회주의의 종으로, 공산당의 종으로 바꾼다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어처구니 없고 얼마나 이 박해가 잔혹한 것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중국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것입니다. 조금 더 나가보면 중국 공산당의 사전에 사회주의를 섬기는 종교가 얼마 동안 있었는데 기독교 신학의 중국화를 위한 부름을 포함하여, 그러니까 이 기독교의 가르침, 기독교의 신학이 성경적이 아니라 중국적인, 중국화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한다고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각각의 종교들의 믿음과 실행에 직접 개입하는 것이, 누가 공산당이 개입하는 것이, 기독교인들의 믿음과 실행에 직접 공산당이 개입하는 것이, 그들의 이 종교, 그들의 공산당의 가르침을 가지고 이념을 가지고 개입한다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시진핑 아래서는 더욱 보편적이 되었다. 시진핑 때 기독교의 박해가 아주 심하게 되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시진핑의 연설은 <clears throat> 종교단체들이 사회적 조화와 진보와 일치하는 교리와 경전을 깊이 파고 들어가서, 이 성경에 뭐 사회적인 조화, 사회적인 진보, 공산당 이 교리, 공산당의 이념과 일치하는 것을 파고 들어가라. 뭐 그런 게 있습니까? 없죠. 네. 어떤 사람들은 성경에 우리가 보게 되면 이 초대 교인들이 서로 자기 것을 자기 것으로 여기지 않고 어, 그 공동체 생활을 했다. 서로 공동의 재산으로 그렇게 했으니까 성경은 공산주의를 말한다고 헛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왜 공산주의를 말합니까? 성경이 거기서 말하는 건 자발적인 사랑의 공동체를 말하는 것이지, 공산당들이 그렇게 말합니까? 사랑으로 여러분들 재산을, 또 사랑으로 여러분들 우리가 이 그 사회를 이루어갈 겁니다. 그렇게 말합니까? 아니죠. 여기 보는 것처럼 얘들은 무력을 통해서, 압제를 통해서, 독재를 통해서 공포를 행하고 박해를, 공포를 주고 박해를 어, 하고 그렇게 해서 하는 것입니다. 무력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주 그냥 어린 세 살짜리 어린애도 막 그냥 그 뭘 알겠다고 그런 아이를 갖다가 구금을 시킵니까? 이런 나라입니다. 중국의 실체가 붉은 용 중국의 실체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한국의 바로 옆에 있는, 한국에 지금 많은 영향을 주고 있는, 한국의 많은 친북 종북주의자들이 지금 바라보고 있는 중국의 실체가 그런 것입니다. 한국에 있는 종북, 친북 이 사람들, 지금 이 좌파 정권 어디를 가고자 하느냐? 바로 이 중국, 이 붉은 용을 따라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저주의 길입니다. 우린 그 길을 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그 길을 가지 않도록 하나님께, 하나님께 이 나라를 붙들어 주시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자, 계속 보면, 네, 여기에 현대의 중국의 진보에 도움이 되는 방법으로 또한 그 중국의 탁월한 <clears throat> 전통적 문화와 일치하여 종교적 교리를 해석하라 그렇게 지시했습니다. 성경의 해석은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경을 바르게 해석하는 방법이 아니라 이걸 중국의 발전에 도움이 되는 방법으로, 또 우리 중화 이 그 문화가 아주 찬란하지 않냐? 전통적인 우리의 문화와 일치해서 이 교리를 해석하라. 이건 완전히 이단주의 이단이죠. 공산주의적 해석을 하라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 또 다른 종교들을 통제하는, 그렇게 해서 <clears throat> 이 기독교를 완전히 공산주의의 종으로 만드는 그런 정책을 이 시진핑이가 펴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여기 프리덤 하우스에서 보여준 이 지도가 있습니다. 왼쪽에 보니까 뭐 북미 대륙이 있고 뭐 남미도 그렇고 대부분 다 자유입니다. 오른쪽으로 이제 바다를 건너가면 거기 유라시아 대륙하고 이제 아프리카가 있고 한데, 물론 오세아니아, 오스트레일리아는 자유입니다. 또 유럽을 보니까 자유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일부고 유라시아 대륙의 저 서쪽 끝이고 대부분 어떻습니까? 압제의 색깔이 나타나 있습니다. 중국, 또 러시아, 또 뭐 러시아 근처에 있는 여러 이 <clears throat> 아시아권에 있는 곳들, 네, 거기에 보면 뭐 중동 그리고 아프리카 압제가 어마어마하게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사람이 사는 지역으로 볼 때는 압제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오른쪽에 보면 일본 그리고 한국의 그 남한, 요 정도만 지금 자유로 있고 <clears throat> 거의 대다수가 지금 압제의 땅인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이천십칠 년 세계 속의 자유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케이토 인스티튜트에서 작년에 인간의 자유 인덱스를 어, 그 마련했는데 거기에서 어, 미국은 십칠 위, 자유 지수에서 십칠 위였고 그 앞이 이제 십육 위가 독일이었습니다. 이십칠 위는 일본이었고 그 다음 다음 이십구 위는 한국이었고 그 바로 몇 단계 아래로 프랑스가 삼십삼 번, 중국은 무려 백삼십입니다. 아주 바닥입니다. <clears throat> 자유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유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자유가 그만큼 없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의 축복이 없는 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중국 쪽을 향해서 가서야 되겠습니까? 캐나다에 계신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캐나다는 열한 번째 위치에 있고 대부분 첫째에서 열째까지는 다 서구에 있는 나라들입니다.
우리는 박해받는 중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또 한국교회가 이렇게 사회주의화되고 이렇게 공산주의화 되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우리는 또한 한국교회를 위해 간절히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북한에 있는 교회들이 해방받도록 박해받는 그 북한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도 우리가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요한계시록에 이 서머나 교회, 박해받는 교회가 나옵니다. 서머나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영적으로는 부요한 자니라. 그들의 의식주, 그들의 물질적인 삶 이런 것은 환난과 궁핍이지만 그들은 영적으로 부요했다고 했습니다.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그 사탄이 지배한 박해가 자행되는 곳에 가장 이 중심 단어 가운데 하나가 고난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고난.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clears throat> 옥에도 갇히고 세 살짜리가 옥에 갇히는 그런 세상이 중국입니다. 기독교의 박해가 있는 곳, 고난의 땅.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어떤 기간 동안 그들에게 박해와 환난이 있는데 네가 그런 가운데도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박해를 받고 있는 교회에, 중국교회, 북한교회 혹은 세계 도처에 박해를 받고 있는 성도들에게 주신 위로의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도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결국은 너희들이 생명의 관을 받게 될 것이다 하고 말씀을 했습니다. 또 버가모 교회가 박해받는 교회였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에 날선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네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사탄의 보좌가 있는, 왕좌가 있는, 지금 바로 중국이 그러한 것입니다. 북한이 바로 그러한 것입니다. 붉은 용 중국, 붉은 용 북한, 사탄의 권좌가 있는 곳입니다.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사탄이 많은 사람들을 죽입니다. 성도들을 많이 죽입니다. 북한에도 그렇고 지금 중국에도 그렇습니다.
중국에 몇 년 전에 교회당을 이 허물려고 하는 이 공산당들 불도저를 막다가 이 목사님 네 분이 그냥 아주 산채로 어, 그 묻혀서 죽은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이처럼 그들의 믿음을 지킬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칭찬하시고 또 그들에게 상이 있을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난받는 형제와 자매들이요. 그래서 결코 여러분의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침륜에 빠지거나 여러분들이 낙심하지 마시고 충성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은 하늘에 큰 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사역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함께 이 말씀을 전해 주십시오. 그리고 함께 재정적으로 짐을 나눠주시고 그렇게 해서 선교헌금으로 재정적인 지원으로 이 말씀을 함께 선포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신실하게 함께 하시는 재정적으로 도우시는 분들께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 하시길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댓글로 성원해 주시는 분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이 웹사이트에 들어오셔서 저기에 사진을 클릭해 주시면 업데이트된 이 방송 동영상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왼쪽에 노란 동그라미를 클릭하시면 거기에 어떻게 해외에서 재정적으로 도우실 수 있는지 정보가 들어 있습니다. 저는 매주일 오후 두 시에 밴쿠버 필그림 교회에서 설교합니다. 우리는 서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예배가 마치면 곧 애국 보수 시민 시국 좌담회를 엽니다. 서로 정보를 나누고 격려를 주고받는 그런 귀한 시간입니다. 여러분을 초청합니다. 녹화 때문에 오후 두 시 이전에 함께 자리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국내와 국외에 있는 우리 한국인들에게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